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광주 소식 준비했습니다. 광주시와 공공기관, 시민사회단체가 직접 광주천을 가꿉니다. 참여단체들은 광주천 보전을 위해 지정된 구역을 직접 관리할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빛고을론을 지원합니다. 저신용 성실채무자에게 생활안정자금을 지원하기 위해서인데요. 자세한 소식 광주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광주천 광암교 인근에서 시민참여형 광주천 가꾸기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시민참여형 광주천 가꾸기 사업 비전 선포와 업무 협약 체결, 환경정화활동 등의 순으로 진행됐으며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공공기관 스물두 곳과 시민사회단체 네 곳이 참여했습니다. 시민참여형 광주천 가꾸기 사업은 용산동 용산생활체육공원 앞부터 치평동 영산강 합류 지점까지 총 십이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을 대상으로 시행되며 사업 참여기관 및 단체가 지정된 구역을 직접 관리하는 방식으로 추진됩니다. 사업 참여기관 및 단체는 광주천의 생태보전 및 복원을 위해 하천 정화활동과 경관 개선, 환경 캠페인 등을 전개하고 광주시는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를 유도해 광주천 관리 기관 및 단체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광주시는 저소득 저신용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해 생활안정자금인 빛고을론을 저금리로 지원합니다. 광주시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채무 조정 중이면서 상환 계획에 따라 육 개월 이상 성실하게 이행하고 있는 광주 시민을 대상으로 생활안정자금과 대학학자금, 시설 개선자금 등 소액대출을 지원합니다. 지원금은 최대 천오백만 원 한도로 금리 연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이내 오 년 내 상환 조건이며 신용회복위원회 광주지부에서 상담 후 제출 서류를 신청하면 일주일 뒤 대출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빛고을론을 통해 총 사천여 명 백십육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광주시는 아동의 건강보호 및 간접흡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어린이집과 유치원 주변을 금연구역으로 지정합니다.
이번 금연구역 신규 지정은 국민건강증진법 시행규칙 개정안에 따른 것으로 어린이집과 유치원 시설의 경계선으로부터 십 미터 이내가 금연구역으로 지정되고 해당 구역에서 흡연하다 적발될 경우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광주시는 금연구역 지정에 앞서 시내버스 및 지하철 광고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의 금연정책을 안내하고 금연구역 표지판 등을 부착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신규 지정으로 관내 금연구역은 어린이집과 유치원 주변 백오십여 곳을 포함해 총 사만 오천여 곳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 도시경쟁력위원회 위원을 공모합니다. 도시경쟁력 기본 및 연차별 실행계획 수립, 주요 정책 및 사업 조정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되며 모집 인원은 도시브랜드, 경제, 산업 등 관련 분야 학계 및 전문가 총 여덟 명입니다. 신청은 오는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광주시 정책기획관실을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및 담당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제육 회 광주관광 전국사진공모전에 출품할 작품을 공모합니다. 자연 및 역사, 열정 및 정신, 생활상 등 세 개 분야이며 응모 자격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신청은 십이월 십일까지 광주시 관광진흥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위원을 공모합니다. 주거 및 복지, 도시계획 및 부동산, 건축 및 주택 등 세 개 분야로 모집 인원은 분야별 관련 학계 및 전문가 등 총 다섯 명입니다. 신청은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광주시 건축주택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